그래서 인수를 갖는다라는 말은 이게 영이 된 x의 값을 집어넣은 게 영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게 영이 된 x의 값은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인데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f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가 영이다 이 말이죠. 또 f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가 영이다. 그래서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가 되고 f 마이너스 이도 마이너스 사다 라는 식을 건져냈네요. 또 이것도 이걸 인수로 갖고, 갖고 있기 때문에 x에 영을 집어넣은 값도 이게 영이고 x에 이를 집어넣은 값도 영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다 영을 집어넣게 되면 이 마이너스 에프 영이 영이다. 또 일을 집어넣으면 이 마이너스 에프 일이 영이다. 즉 에프 영이 이고 에프 일이 이다 라는 식을 건져냈네요. 그러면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제 기준을 잡는다. 이걸 먼저 기준을 잡고 그 근과 교점의 관계로 접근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사가 영이 되는 x의 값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다. 그러면 에프엑스 플러스 사는 여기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근데 이게 삼 차식이에요. 그러면 여기 일 차식은 에이엑스 플러스 b 놓고 내가 만든 문자 에이비의 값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 이용해서 에이비의 값을 해결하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다 영을 집어넣습니다. 영을 집어넣으면 에프 영 플러스 사는 영을 집어넣으면 일이고 영을 집어넣으면 이고 영을 집어넣으면 b가 되겠죠. 그래서 에프 영이 이이기 때문에 여기는 육이 나오죠. 그래서 b의 값, 내가 만든 b의 값은 삼이라고 구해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를 집어넣습니다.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 일 플러스 사는 이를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이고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삼이고 여기 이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런데 에프 일이 지금 이이기 때문에 여기는 육이 나오죠. 이거. 근데 b가 지금 삼이에요. 그럼 육 약분되는 거니까 일이죠. 그러면 a 플러스 삼이 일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사라는 친구는 이 친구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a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보자는 건 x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에프 이의 값이 우리한테는 필요합니다. 지금 그럼 에프 이의 값을 보려면 x에 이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사는 일단 이를 집어넣으면 삼이고 이를 집어넣으면 사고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래서 이거의 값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네요. 그래서 사를 넘기니까 에프 이의 값은 마이너스 십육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이 마이너스 십이가 답 아니에요. 자, 마이너스 십육까지 가서 답은 마이너스 십육 하시면 되겠습니다.